수소 뭘로 만들 겁니까?
그거 수소 H2O인가 그거 아니에요.
H2O는 물이고요. 물 만드실 겁니까?
아이, 그렇네. 아이 참, 지난번에도 내 원희룡 후보한테 당했는데.
아, 저분들 좀 조용히 시켜주십시오.
네.
예.
수소는 공부하고 오세요.
아니, 저.
지난달 26일 열렸던 국민의힘 대선 경선 3차 토론회, 홍준표 후보는 윤석열 후보를 향해 작계 5015가 발동되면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어 윤 후보가 대답을 얼버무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자 공부 좀 하라, 그냥 조용히 있으라는 등 외교 안보 관련 사안에 대해 윤 후보에게 공세를 퍼부었는데요. 18일 부산 MBC에서 열린 국민의힘 부산, 울산, 경남 합동 TV토론회에서 원희룡 후보가 홍 후보를 비슷하게 몰아붙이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원 후보는 홍 후보에게 부울경에 5년 내 해결할 수 있는 수소경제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수소는 뭐로 만들 건가라고 질문했는데요. 홍 후보는 수소경제를 하려면 수소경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답했고, 원 후보는 또다시 수소를 뭐로 만들 건지 물었습니다.
수소 뭘로 만들 겁니까?
그거 수소 H2O인가 그거 아니에요.
H2O는 물이죠.
이어 홍 후보는 수소 만드는 게 굉장히 비용이 비싸다고 한다며 분위기를 환기시키려고 했지만 원 후보의 질문은 집요했습니다.
H2O는 물이고요. 물 만드실 겁니까?
아이, 그렇네. 아이 참, 그렇네. 지난번에도 내 원희룡 후보한테 당했는데.
토론회 막바지 어느 후보가 토론을 가장 잘했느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홍 후보는 원희룡 후보가 가장 잘했다, 내가 골탕을 먹어서라고 웃어 넘겼습니다.
원희룡 후보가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골탕을 먹었거든요.
원 후보 역시 수소도 모르고 나와서 분위기 좋게 넘어가는 적응력을 배우고 싶다며 훈훈하게 토론회는 마무리되는 듯 했는데요. 하지만 토론회가 끝난 후 홍 후보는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수소를 어떻게 만드는지 사실 몰랐다며 원희룡 후보가 우기니 더 할 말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세한 각론으로 골탕을 먹이는 원희룡 후보를 조심해야겠다면서 대통령은 각 분야 통치 철학만 확고하면 되지 않느냐고 호소했습니다. 이 글에 달린 댓글에서 대부분 지지자들은 공감을 보냈지만 홍 후보도 윤 후보에게 똑같이 하지 않았느냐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한 지지자는 캐나다의 쥐스탱 트뤼도 총리가 양자 컴퓨터에 관한 기자의 즉석 질문에 당황하지 않고 지식을 뽐낸 영상을 링크하며 유연한 접근도 좋을 것 같다고 제안했습니다. 토론회 때마다 말을 낳고 있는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은 오는 20일 홍 후보의 지역구이자 유승민 후보의 고향인 대구 경북 지역에서 또 한 번 토론을 벌입니다.